따다다란따. 따라라라라. 여기 우리 어머니 댁이에요. 어머니가 이걸 보고 있어요.
저 그림 뭘 그린 그림이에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너무 이쁘죠? 여기서 오빠 여기서 얼마나 사셨지? 10년? 여기서 10년 사셨대요. 10년? 10년? 아, 이쁘다. 그쵸? 여기서 10년 사셨다고 합니다. 10년 더 됐대요. 내가 결혼한 지 8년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. <laughs> 아우, 힘들어. 어디 갔어요? 진짜 이쁘죠? 이거 봐요. 이쁘다. 왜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여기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쁘긴 되게 어머니가 다 가꾸신 거. 맨날 새벽마다 나와서 이런 거 하신대요. 대단하죠. 나는 그래서 전원주택 살다가 이제는 못 살고 이제는 못 살아요. 대단해요, 진짜로.